메이킹 보시죠.
레디. 하나, 둘, 셋, 큐!
숨 안 차세요? 체력이 대단하시네요.
말도 안 나와요.
안 힘들어요? 계속 뛰고 있는데.
발이.
아이고.
괜찮습니다.
고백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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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키스해! 키스해! 키스해!
쓸어야 되네. 추위에 무뎌진 기섭.
제 슬리퍼지.
입이 얼었어.
안에 핫팩이. 원래는 삼선 슬리퍼를 신습니다. 삼선 슬리퍼를 신고 있는데 지금 잠시 쉬고 있어서 이걸 신고 있습니다. 그런 상태입니다. 네, 얼마나 불쌍한가요? 이 어린 양.
몸은 좀 괜찮아요?
어?
몸은 좀 괜찮아요?
목소리 좀 돌아오지 않았어?
돌아온 것 같아요.
맞죠? 파이팅!
이제 됐었어요?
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고르세요. 아무거나 하나씩만 고르시면 돼요.
엉덩이가 차가워서 여기 한번 빨고 왔네요.
괜찮은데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나한테 좀 감사합니다.
유자랑 커피입니다.
유자, 저희 둘 다 유자.
감사합니다. 따뜻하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저는 바지.
지금 잘생겼죠? 자, 갈게요.
이거 유행하잖아. 같이 셀카.
저쪽 앉아서 좀 쉬고 계세요. 내가 해줄게. 너 많이 춥지?
얼마나 불쌍한가요? 이 어린 양.
어? 내가 해줄까? 아니야, 내가 할게. 어? 아니야, 내가 할게. 너 감기 걸렸잖아. 진우?
네?
진우 씨?
네?
고백을 못하고 지금 2회차 촬영, 고백광장 촬영하고 있는데 소감과 얼마나 행복한지 한번 알려주세요.
네. 네. 소감? 행복해야 되는 건가요?
아, 우리 다 같이 지금 행복하잖아요.
왜 행복을 강요하세요?
지금 즐거운 촬영 중이잖아요. 그럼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난. 자, 어떤 게 행복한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말도 안 나와요. <laughs>
소감은 일단 소감부터 말씀해 주세요.
좋습니다.
끝인가요?
아, 추워 죽겠어요.
그래서 행복하군요.
추워서
역시
발 시려워요. 저만 할까요?
겨울 촬영은
나만 하냐고.
너는 뭐가 행복해?
네?
2회차 촬영에서 뭐가 행복해?
발을 얼 수 있는 행복, 입이 얼 수 있는 행복, 그런 행복, 감기가 다시 걸을 수 있는 행복.
불행할 수 있는 행복. 불행도 행복이다.
아, 그치.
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
옹기종기 앉아볼까요? 장정 넷이서? 장정 넷이 옹기종기 앉아볼까요?
다 꺼졌다.
안 돼!
아예 다 꺼지네.
어떡해. 역시 발성이.
띠로리.
따라란.
따라라라라라.
피터님 추천하는 데가
전주 한옥마을을 처음으로 가봤는데 좋았어요. 거기서 초코파이, 딸기맛 초코파이 사서 먹었어요. <laughs> 바나나 맛도 있었어요?
전 바나나 샀는데. 응.
P&B?
네.
그렇긴 해요.
나 못 봤는데. 근데 저는 무조건 그런 거 딱 딸기맛만 먹어가지고.
아니, 머리가 요 정도 있을 거예요.
전자레인지 드셨어요?
먹었어요.
못 먹었어요?
제가 어제 서울을 다녀와가지고 일정 때문에 저 빼고 이제 제가 못 간 거긴 한데 다음에 저도 껴서 같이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촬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 눈물이 나오지?
나도 근데 아마 갈것 같아.
네.
나도 아마.
내가 크롭 해야 되겠다.
찍고 계셨어.
하나, 둘, 셋.
신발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
지금 다들 부담 많아. 그죠?
<laughs> 네, 컷입니다. 자, 정리할게요.
튀겼죠? 괜찮아요.
우리 막 감독님
나 물 튀라고.
정확해. 야, 이 미친놈아! 아, 진짜.
이거 오는 게 어떻게 가? 너 못 온다니까 내가. 이거랑 미안. 아니 미안. 아니
왜 행복을 강요하세요?
지금 즐거운 촬영 중이잖아요. 그럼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난.
다시 하면 안 돼. 아우, 오케이.
몇 킬로예요?
아니면 눈물을 좀 달라고 할까요?
8kg. 제 손가락 운동을 좀 자주 하고.
눈에 렌즈가 아프다는
한 손 한 손. 한 손 한 손.
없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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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재밌어.
돌잔치야?
잠깐 잠깐!
뭔데?
저도 술 마시고 싶어요.
흑기사가.
흑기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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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기사!
여기서 그 기섭이는 그렇게 시선 안 줘도 돼요. 그냥 마시면 돼요.
잠깐 잠깐! 저도 술 마시고 싶어요.
맛있어요. 계속
이렇게 가면 되겠네.
네, 맞습니다. 개방이
네. 물도
쳤어요. 그래서 막.
오케이라고 합니다.
많이 추우신가요?
조금 춥네요.
저는 별로 안 추워.
네 겹 껴입었잖아, 네 겹.
지금 걸리는지.
밝음이면 좀 한번 이렇게 어?
네, 지지직
도와줘요. <laughs>
아, 날씨 추운데 또 따뜻하게 또 촬영해야죠. 따뜻하게 좀 입고 다녀.
지금 무슨 씬이죠?
지금 그때 잘못 본 줄 알았던 Inho를 네.
고백을못하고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예쁘게 봐주세요.